믿음에 의한 칭의, 로마서 5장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믿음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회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신 일을 깨달은 증표입니다. 신앙적 위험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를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것이 나의 순종과 거룩함이라고 오해하면 문제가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 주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는 즉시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속죄의 역사가 나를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이끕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초자연적인 기적에 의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의 죄에 대해 내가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로 인해 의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모든 것을 꿰뚫는 빛으로 그리스도의 속죄의 역사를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하시면 나는 비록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알 수 없으나 내가 구원받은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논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 죽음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는 주님의 속죄 때문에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 죄인들은 회개나 믿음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모든 신앙 경험보다 앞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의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칭의와 성화가 절대적으로 안전한 이유는 하나님 자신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칭의 및 성화를 이루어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속죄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것이 하나님의 기적에 의해 자연적인 것이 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이루신 일을 깨닫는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면서요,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구원의 주체도 하나님이시고 온 인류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내 삶의 주인도 하나님이세요. 내 감정도, 내 생각도, 내게 있는 모든 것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야 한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때로는 조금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느냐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약하디 약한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지금도 그렇지만 조그만 바이러스 하나에도 온 인류가 초토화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뭔가 대단한 일을 이룬 것 같고 엄청난 존재인 것 같아도 감정적인 문제 하나에도 삶이 흔들리는 것이 우리네 삶입니다. 그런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간다면 그것이 어떻게 복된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조건이 갖추어지면 갖추어진 대로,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 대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도 그래요. 우리는요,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이 말의 주체가 나임을 알 수 있어요. 내가 예수님의 구원 역사를 믿었기에 구원받는다는 거지요. 그러나 사실 구원에 관해서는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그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오늘 묵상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믿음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는 것이라고요. 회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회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일을 깨달은 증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도 회개도 구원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와 역사를 깨닫게 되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원에 관한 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요 은혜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깨닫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가는 것뿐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주님의 주인됨, lordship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찬양만 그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더 크게 다가오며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행복한 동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이라고요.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 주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는 즉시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속죄의 역사가 나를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의 십자가를 통한 속죄뿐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깨달아 내 마음과 삶에 받아들일 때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 편에서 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그렇다고 인정하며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이 이런 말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초자연적인 기적에 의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나의 죄에 대해 내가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로 인해 의롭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모든 것을 꿰뚫는 빛으로 그리스도의 속죄의 역사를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하시면 나는 비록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알 수 없으나 내가 구원받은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강조하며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임재해 계시는데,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은혜를 알 수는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성도들의 칭의와 성화가 절대적으로 안전한 이는 하나님 자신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일이 절대적으로 안전한 이유가 우리에게서 근거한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부터 근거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확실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그 모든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그냥 받으면 돼요. 믿음으로 받으면 됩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면서 혹시 여러분의 구원의 확신이 흔들린 적이 있으셨습니까? 어떤 이론이나 논리로 여러분의 구원을 흔들려고 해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 위에 바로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자답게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